지난 1년 돌아보면 너무너무 피곤하고 분주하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때로는 불면증으로 뒤척뒤척거린 적이 많았고 베개 머리맡을 눈물로 적신 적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이 가정의 어려운 아픔을 아이들이 알까봐 숨죽여 부부가 의논하던 그 상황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길을 잃어버리고 혼미한 곳에서 헤매였지만 그들이 다시 한번 목표를 향하여 꿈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아버지, 그들이 주님을 경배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흔들리지만 영원히 안정감을 주시는 그분을 경험하는 재료로 그 흔들림을 사용하게 하시고, 잠시 혼미하지만 그때 선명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도구와 재료가 우리의 흔들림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탄절 날에는 왕으로 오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을 가정마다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